자, 금년에 출제가 되니까, 자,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이 전국에 있는 것을 모두 합산했더니 10억이 되더라. 10억. 10억이 되면 6억을 초과하는 자에게 과세하니까 6억을 공제한 금액이 과세 표준이 돼요. 그러면 10억에서 6억을 공제하면 4억이 되죠. 4억. 근데 여기서 이 4억을 모두 과세하는 게 아니고 매년 내는 세기 때문에 이 금액을 좀 깎아준다는 개념으로 작년에는 과세표준 적용 비율이라는 용어를 썼는데 금년부터는 적용 비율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대통령령이 정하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 공정시장 가액 비율. 그래서 60%부터 100%까지. 그러면 자, 만약에 어느 지역이 대통령령으로 정해서 60%를 적용한다면, 자, 이 60% 적용하는 것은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고 말해요. 자, 여러분들 교재에 있어요. 자, 공정시장 가액 비율. 그러니까 4억을 다 과세하는 것이 아니고 그 중에 60%에서 100%까지인데 대통령령으로 정해서 어느 지역이 60%에 해당된다 그러면 4억을 다 과세하는 게 아니고 이 중에 60%만 과세하니까 6, 4, 24, 2억 4천으로 보고 과세한다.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여기서 주택에서 다만 1세대 1주택일 때는 1세대 1주택에는 연령별 공제가 있고요. 자, 이게 금년에 새로 생겨서 출제가 예상돼요. 자, 연령별 공제가 있고 장기 보유에 따른 공제가 있어요. 장기 보유 공제. 근데 여기서 연령별 공제는 1세대 1주택으로 60세 이상, 자, 60세 이상이 되고 65세 미만이다. 이러면 여기서 10%를 공제를 해요. 10%. 이 과세 표준에서 10%를 공제하고, 자, 65세에서 70세까지는 20%를 공제를 해요. 자, 70세가 이상이 됐을 때, 70세 이상이 되면 여기서 30%를 공제를 해요. 그런데 장기 보유에 따른 공제는, 자, 5년 이상이 되고, 5년 이상이 되고 10년 미만이다. 이러면, 자, 10년 미만. 이러면 20%를 추가 공제해요. 추가 공제. 근데 10년 이상이다 그럴 때, 자, 10년 이상이다 그러면 여기서 40%를 공제를 받게 돼요. 그럼 1세대 1주택은 세부담이 상당히 완화가 됐죠.
그래서 여기 연령별 공제와 장기 보유 공제는 이게 해당될 때는 중복 적용이 가능해요. 중복 적용이 가능해요. 그런데 여기서 1세대 1주택일 때는 또 3억을 공제한 금액으로 해요. 그래서 이 과세 표준에서 3억을 공제한 금액, 그럼 여기 4억 중에 3억을 공제하면 1억이 되겠죠? 그럼 1억 중에 연령별 공제, 장기 보유 공제 이거 다 중복 적용해서 1세대 1주택은 뭐 거의 세금 부담이 상당히 완화가 됐죠. 그래서 이 주택에 대한 과세에서 과세 표준에서는요, 주택에 대해서는 6억을 초과하는 자 납세 의무자고 전국에 있는 모든 주택가액에서 6억을 공제한 금액으로 하는데 1세대 1주택일 때는 3억을 공제한 금액 중에 또 6억을 공제한 금액으로 하고, 거기서 1세대 1주택일 때는 연령별 공제, 장기보유 공제가 있어서 연령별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는 중복 적용이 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What did you to your